2300 정도의 난연 코팅이 되어 있어요.
yongja TV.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자TV의 용자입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이제 여름 시즌을 맞아서 여러 가지 출시 제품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이번 주부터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한테 빠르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먼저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쉘터입니다. 근데 이 아이가 조금 특이해요. 그리고 좀 이거 고심을 많이 했어, 고민을 많이 했어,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캠핑을 직접 즐기면서 설치 과정도 그리고 느꼈던 것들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서 소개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소개할 제품, 미르카에서 새로운 신상 제품을 들고 나왔습니다. 바로 허브 베이직 쉘터입니다. 자, 그러면 허브 베이직 쉘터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정확한 명칭은 멀티 허브 베이직 쉘터라고 합니다. 가격이 이게 할인된 금액으로 지금 현재 사이트를 통해서 보니까 43만 5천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신기한 게 기본형 제품이 있고요. 거기에 포함되는 여러 가지 추가 구성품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제품은 기본형 제품으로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추가 구성품에 대한 부분들은 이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을 종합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에 대한 또 사용기 궁금하신 분들은 아마 다음 주 중에 올라오는 브이로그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고 결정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품에 대한 무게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항상 보던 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자체가 사이즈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일반적인 쉘터의 그 부피보다는 조금 크게 느껴지기도 해요. 일단 제품 자체의 사이즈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70cm가 나와요. 가로의 폭은 70cm가 나오고 옆에 측면부 폭을 보시면 23cm 정도가 나오네요. 높이도 보겠습니다. 뭐 높이는 보면은 35cm 정도가 나와요. 근데 무게는 13.4kg 정도가 나옵니다. 무게는 좀 다소 무겁다는 느낌이 들지만 쉘터임을 감안을 하면 뭐 괜찮은 정도의 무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제품의 구성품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품의 구성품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 구성품을 말씀을 드리자면 본체 스킨, 그리고 폴대, 그리고 팩 스트링, 그리고 루프 플라이. 앞에 보이시는 소플라이라는 이름인데 루프형 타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본체 스킨 같은 경우에는 실내에서 보여드리기에는 좀 범위가 좀 크기 때문에 그걸 제외한 나머지 품목들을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구성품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 팩하고 이제 폴대 이런 거 좀 보도록 할 텐데, 팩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알고 계시는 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사실은 망치로 때려쳤을 때 안 구부러집니다. 이 기역자로 되어 있는 팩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망치질 하면 이게 휘거나 돌아가거나 하거든요. 얘는 그런 게 좀 없어가지고 그래도 좀 쓸만하다. 그리고 이제 스트링이 있는데 저희가 실제로 이거 캠핑을 하면서 스트링을 걸어서 썼거든요. 잘 쓸 수 있는 기본 구성품으로 스트링과 스토퍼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폴대는 알루미늄 7001 그리고 9mm하고 16mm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폴대에 이런 좀 특이한 모양을 갖고 있는 이 Y자 형태의 브라켓처럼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다 사용해서 꽂는 형태거든요. 그리고 여기에도 홈이 있어요. 여기에도 홈이 있어 가지고 홈 부분에다가도 얇은 폴대를 껴서 사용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구성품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장소를 이동해서 실제로 설치 과정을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자, 이 부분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설치를 하시면서 루프 쪽에 이제 메쉬까지 다 오픈을 해주시게 되면 이 X자의 폴대가 있습니다. 이 X자의 폴대를 바깥쪽으로 완전히 넣어 주시고요. 폴대를 하나씩 모서리 쪽에 껴주시면 되거든요. 이 부분에다 넣으시면 안 되고 요 위쪽에 보시면 홈이 하나 있거든요. 이렇게 껴주시면 고정이 돼요. 자, 일단 외관의 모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사각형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메쉬 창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옆에 측면부를 한번 가보시면 측면부 또한 마찬가지로 메쉬 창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블랙 색상하고 베이지 색상 두 가지의 컬러로 나눠져 있는데, 이 천의 재질은 블랙 색상 같은 경우에는 블랙 코팅이 되어 있지만 이 베이지 색상 같은 경우는 블랙 코팅이 되어 있지 않아요. 하면 가격은 똑같나 베이지 쉘터가 가격이 조금 저렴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조금 저렴한 걸 원하신다 하시면 베이지 쉘터를 선택을 하셔도 나쁘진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재질은 타프타 210T 68데니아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재질 자체가 조금 얇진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불편함을 느낄 정도의 재질은 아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이 제품 자체의 특징으로 볼 수 있는 거는 난연 코팅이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불똥이나 이런 거 튀었을 때 화재 위험이 날 수 있잖아요. 그걸 조금 늦춰주거나 방해해 줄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난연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한번 기회가 될 때 한번 좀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옆에 측면부를 보시면 여기 주머니가 이렇게 놓여져 있거든요. 각 텐트의 모서리마다 전부 다 있기 때문에 오픈을 해준다 그러면은 이 주머니 안에다가 고정을 해서 넣어주면 돼요. 네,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완벽하게 오픈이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상부창을 오픈을 해줄 수 있거든요. 루프 쪽을 오픈해 줄 수 있는데, 오픈을 해줄 때는 천장면을 메쉬 형태로 오픈을 할 수가 있고요.
완전 개방도 됩니다. 천장 부분 마찬가지로 완전히 개방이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루프 스킨을 달아둔 상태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개방이 안되지만 루프 스킨까지 개방을 해준다면 불멍 쉘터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불멍 쉘터로 사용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위쪽에다가 랜턴 같은 거 걸어도 될 것 같고, 여기 안에다가 이제 화로대 같은 거 놓고 불멍을 즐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난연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불똥이 튀더라도 이렇게 번지는 건 좀 방지가 되니까 불멍을 즐기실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을 해드렸던 것처럼 메쉬 창이 내면에 모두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메쉬 스크린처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는 바와 같이 메쉬 스크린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려 천장까지도 메쉬 스크린처럼 쓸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여름철에 시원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이 바로 사이즈, 실내 공간은 얼마나 되느냐, 그것도 굉장히 궁금해하실 텐데요. 실내 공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칭에 따라서 좌우측의 사이즈가 좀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만, 지금 제가 재니까 이쪽은 이제 3000 정도, 앞쪽은 3200 정도 나오는 것 같거든요. 동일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3200에 3200 정도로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스펙상에 있는 사이즈는 하단 이미지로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높이도 한번 볼게요. 높이를 보시면은 지금 천장을 제가 뚫어 놓은 상태예요. 위쪽 끝부분까지 활용할 수 있게끔 오픈을 해준 상태인데, 이렇게 했을 때 사이즈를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허브 쉘터를 가장 높게 사용했을 때 천장고는요 2300 정도의 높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메쉬 창과 이 천장 부분을 만들어 줬을 때 그 공간을 한번 다시 체크해 볼게요. 1900 정도가 나오네요. 자, 천장고는 1900 정도가 나오고요. 이 제품 자체를 최대치까지 활용했을 때, 그랬을 때는 높이가 2300까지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실내 공간을 좀 확인을 해보면요, 실내 부분에 이렇게 고리가 마련이 돼 있어요. 위쪽 부분에 상부 쪽에 이렇게 고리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 고리의 역할들은 정확히 아직까지 모르겠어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랜턴 고리로도 활용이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지금 상부 쪽만 보시면 이 고리가 하나, 둘, 셋, 넷, 총 8군데의 고리가 있기 때문에 이 고리들을 활용을 하시면은 천장 부분에 랜턴 고리로도 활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천장 부분에 요즘 날씨가 더워지니까 루프 팬 같은 것도 달아줄 수 있는 역할로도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 부분에다 루프 팬을 달아줘도 상당히 위에서 시원하게 눌러줄 것 같거든요. 그런 부분들도 활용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품 기본 구성품에 하나가 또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보니까 제가 볼 때 이제 타프 구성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이시는 것처럼 천장 타프를 연결을 했습니다. 밀착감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우중 캠핑을 하시는 경우더라도 빗물이 안쪽으로 스며들어오지 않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잘 만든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텐션 느낌도 상당히 좋습니다. 다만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이 블랙 코팅에 대한 아쉬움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여름철에 주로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블랙 색상이 좀 좋지 않을까요? 네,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 이 허브 베이직 쉘터에는 추가 구성품이 몇 가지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우레탄 창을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장착되어 있는 메쉬창을 제거하시고 우레탄 창으로 교체를 하시면 여름철 우중 캠핑을 하실 때 빗물이 이렇게 내려가는 거를 또 육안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구성품이 또 포함되어 있는데 그 구성품에 대한 부분은 제가 자리를 옮겨서 스튜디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4가지의 추가 구성품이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앞서 설명을 드렸던 TPU창, 그리고 카 커넥트, 그라운드시트, 마르스쉘터 연결부, 이렇게 총 4가지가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 중에 TPU창은 앞서 설명을 미리 드렸고요. 그라운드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참 특이합니다. 두껍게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두꺼운 그라운드 시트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 난 얇은 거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비용을 좀 절감해서 얇게 사용해서 세팅을 할 수도 있어요. 자유롭게 선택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카커넥트하고 이 마르스쉘터 연결부 요게 있거든요. 요거는 제가 사이트하고 정보를 확인해 보니까 기존에 마르스 쉘터를 가지고 계시거나 차박 도킹을 통해서 차박 캠핑을 즐겨 하시는 분들이라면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캠핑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본 제품은 미르카에서 신상 쉘터로 출시하게 된 멀티 허브 베이직 쉘터입니다. 이름이 조금 긴데 이름대로 다각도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느껴지고요. 여러 가지 추가 구성품이 있어요. 이 구성품을 모두 합치게 되면 차박 캠핑도 즐길 수 있고 쉘터로도 사용할 수 있고 좀 더 확장된 공간에서 캠핑을 즐길 수 있다는 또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더욱이 이 가격이 좀 참 핵심 포인트인 것 같은데, 이 색상 자체가 블랙 색상하고 아이보리 색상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제가 이 제품 모든 풀 패키지를 구성을 해서 구매를 했을 때 가격 차는 어느 정도 나느냐, 요걸 한번 체크를 해봤거든요. 아이보리를 선택을 했을 때 풀 패키지를 선택하는 경우에는 가격이 한 54만원 정도가 나오거든요. 하지만 블랙 색상 암막을 내가 선택을 한다 하시게 되면 모든 천들도 암막이 다 포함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높아집니다. 62만 4천원, 대략 한 8만원에서 9만원 정도의 차이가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마르스 쉘터도 연결을 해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또 하신다면, 이 마르스 쉘터 같은 경우는 이제 크기를 좀 줄여주고 늘려주는 그런 형태의 텐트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상단에 링크 달아둘 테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 친구가 예를 들어 마르스 쉘터를 갖고 있다. 근데 내가 이번에 나온 허브 베이직 쉘터가 굉장히 괜찮은 것 같다 하시면은 두 분이 같이 이제 제품을 구매하시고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이제 친구랑 같이 합쳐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상당히 재미있는 구성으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본 제품은 정말 신기한 제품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다음번에 좀 더 유익하고 좀 더 빠른 정보들로 또 찾아뵙도록 할 거고요. 요즘 날씨가 굉장히 많이 뜨거워지고 더워졌는데 이 더위 관련된 여러 가지 제품 출시할 때마다 또 소개를 빠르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루사.
yongja TV.